안녕하세요. 오늘은 광화문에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광화문 앞길은 육조거리로 거래각사들이 모여있는 중심 관청가였습니다. 광화문은 고종이 경복궁을 중건하면서 복원됐지만 1910년 한일강제병합 이후 경복궁 내에 조선총독부가 세워지면서 경복궁 동쪽으로 강제 이전되었고 제3공화국 시절 콘크리트로 광화문이 다시 만들어지고 위치와 건축 소재면에서 고증 논란이 끊이지 않다가 2008년 고증을 통해 원래의 자리에 제대로 복원되었습니다. 2009년 광화문 앞길은 장소의 의미와 기능에 맞게 처음으로 광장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2022년 8월 다시 문을 연 광화문 광장은 월대복원이라는 민족의 숙원을 해결하는 등 광화문 앞길의 역사적 의미와 깊이를 계승함과 동시에 휴식과 산책 등의 일상과 축제나 행사 등의 비일상을 연결하는 서울 시민의 대표적 삶의 장으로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경북궁 앞길을 이용하여 국립고궁박물관을 지나 청와대 쪽으로 걸어갈 것입니다. 마을버스 이용 시 KT 건물 앞에서 1번을 타시면 됩니다. 경복궁에는 많은 외국 관람객들이 있네요. 고운 한복 차림으로 저마다의 추억 쌓기를 하고 있네요. 국립고궁박물관 오른쪽으로 가다가 박물관 건물을 따라 밖으로 나가면 청와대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청와대로 가는 길에는 운치 있는 장면을 연출하네요. 고풍스런 담장과 물들어가는 나무잎이 함께 어우러져 멋집니다. 마을버스를 이용하셨다면 이곳 청와대 정류장에서 하차하시면 됩니다. 길을 건너 청와대를 바라보며 직진하다가 청와대 옆길로 올라갑니다. 길바닥에 북악산 등산로라고 쓰여있는 글씨가 있어 편안하게 갈 수 있어요. 조그만 삼거리가 나오면 횡단보도에서 길을 건너 왼쪽으로 올라가면 청와대 전망대, 백악정이라고 쓰여있는 이정표가 있는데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반세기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북악산길은 1968년 1.21 사태 이후 54년 만에 개방된 등산로입니다. 육중한 철문을 지나 청와대 뒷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북한 무장공비로 인해 닫혔던 것 때문인지 곳곳에 군사시설이 그대로 있네요.
북악산 탐방로 개방 시간은 계절별로 입산, 하산 시간이 있기 때문에 북악산 탐방로를 가려고 한다면 꼭 정보를 확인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탐방로는 꾸준한 오르막이지만 그동안 일반 탐방객에게는 허용되지 않아서인지 묘한 분위기와 신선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청와대가 일반인들에게 전면 개방되어 이제는 청와대 뒷길 담장을 따라 걷는 수 있다고 생각하니 더욱더 묘한 기분을 가져다 줍니다. 붉게 변한 단풍나무 뒤로 안산이 보입니다. 북악산은 북한산 보현봉에 내리뻗은 산입니다. 1392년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으로 왕권을 잡고 새로운 왕조를 구상하면서 한양천도를 단행하여 1394년부터 북악산 아래에 궁터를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이 이성계의 책사 정도전이 설계한 경복궁입니다. 그리고 태종 이방원이 경복궁에서 이복 동생을 죽이는 왕자의 난을 일으키고 북악산 응봉 자락에 새로운 창덕궁을 지어 이궁하게 됩니다. 북악산 아래에 터를 잡은 궁궐이 경복궁, 창덕궁, 창경궁, 그리고 죽은 왕들의 신주를 모시는 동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탐방하는 탐방로는 예부터 현대까지 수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니 신기하기도 합니다. 북악산 등산 코스 백악정은 70 안내소에서 580m 오르면 만날 수 있습니다. 백악정은 대통령 내외가 와서 잠깐 앉아 쉬는 전망대 정도일 것이라 짐작합니다. 백악정 옆에 2001년도에 김대중, 이희호 여사가 기념 식수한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백악정에서 철조망 철문을 지나면 갈림길이 나오는데 어느 방향이든 청와대 전망대를 갈 수 있지만 화면 왼쪽으로 올라가 청와대 전망대를 보고 만세동방 쪽으로 가면 다시 뒤돌아가는 불편이 없습니다.
북한산에도 완연하게 울긋불긋 색깔옷으로 갈아입고 있는 산이 매우 아름답네요. 새로 닦은 등산로가 넓은 편이 아니지만 탐방하기 쉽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청와대 전망대가 매우 북적인다는 얘기가 있어서 개방한 지 얼마 안 돼 사람들이 많이 갔나 보다 싶었는데 직접 와서 보니 전망대 자체가 매우 좁았습니다. 인증샷을 차례로 남기다 보면 금방 북적북적해지는 청와대 전망대랍니다. 이곳 탐방로에서 내려다 보이는 청와대, 경북궁, 남산 등은 색다른 서울 도심의 풍경인 것 같습니다. 청와대 전망대에서부터 굽게 뻗은 데크길을 따라 걸으면 마치 서울 하늘을 걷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청와대 전망대 코스를 벗어나 바로 야생의 길이 나오는 만세동방 코스로 향합니다. 영상이 길어져 1, 2편으로 나눈 점 양해 바라면서 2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